16살에 가세가 기울었어요. 여학교를 졸업하려면 1년 남았지만 돈이 있어야 졸업을 하지. 결혼도 하기 싫고 일찍 나와서 일을 시작했어요. 그렇게 영발상사에서 사무원으로 일하게 됐지. 복건로 쪽에 있는 단칸방에 살았어. 침대 하나가 겨우 들어가는 방. 장마철엔 습하고 곰팡이가 가득 폈죠. 흔들리는 전차에 서서 멍하니 창을 봐. 저 즐비한 상가 빌딩 숲 무도회장 향락의 향기 끝도 없이 화려한 치장들 강가에 세운 판잣집에서 아기를 하수도물로 키워 또 파는 쓰레기를 줍는데 너무 달라. 한쪽은 명예를 쫓고 한쪽은 묻힐 곳도 없어. 이상한 이 세상 마치 안 보인다는 듯 하나 읽고 입에 풀칠을 밥 한 술 구해보려고 애를 써 힘이 다해 죽을 때까지. 옆집 살던 착실한 가족들, 남자는 외계인 여자는 미싱을 잘해. 그 집 딸 날 이모라 불러. 조금 소박해도 단란한 가정. 이상한 이 세상 마치 별거 아니란 듯 전차를 놓친 저 사람들을 버리네. 작은 몸 하나 윌꽃 입에 풀칠할 법한 술 구해보 식당이 곤봉을 들고 순찰 경적 소리. 남자는 팔이 부러져 떠나갔어. 험한하게도 이별이 흔한 단칸방에서 그 모녀 종적을 감췄고. 다테시다 다테시다 다테시 데시다 다테시. 전차 궤도를 바꿔 해는 뜰 거야. 멈출 거야 이 전차를. 설령 목을 놓친데도 작은 나비 날갯짓을 하는 사람 없더라도 폭풍 일어날지도 몰라. 긴 밤 후에 새벽이 깨어나리.
긴 밤 후엔 새벽이 깨어나리.